이 지금 메인 거리에서 이렇게 옆에 야시장 사거리에서 조금 내려오면은 이게 또 아침 시장이라고 그러네요. 여기가 아침 시장이라고 해서 여기 시장은 굉장히 다 활성화돼서 사람들 많네. 사람들 많다. 그지? 응?
여기는 정돈된 거고 방비엥에서는 그냥 노점에다 그냥 자연스러운 그런 거잖아.
정비가 여기는 굉장히 시장이 깔끔하게 잘 정돈돼 있고 진짜 깨끗하네. 여기 수준 있는 사람들. <laughs> 이게 아침 시장이 아니라 계속 열리는 시장 같은데. <laughs> 어?
아직도 그러니까 이 모양이 우리 옛날 사파 갔을 때랑 그런 시장 그런 게 아니잖아.
이렇게 잘 정돈돼 있어.
응.
깔끔하게.
우리 방비엥에서 그냥 바닥에 놓고 막 하는 그게 자연스러운 새벽 시장, 도깨비 시장이잖아.
무질서한 게 아니라 여기도 아주 잘 정리돼 있어. 여기 사람들이 그 비안티안 사람들보다 더 수준이 높은 것 같아. 어? 더 정리가 잘 돼 있어. 봐. 그지? 아침 시장 깔끔하네. 사람도 많아요. 많아. 아, 이건 뭐야? 뭐야, 저거? 아, 마른 것들이 많다. 마른 거. 아, 굉장히 기른데, 어? 야, 그 방비엥보다도 훨 더 그 위생적이야, 더 깨끗하게. 아, 고기도 잘 정돈돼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면.
어?
면
면이 뭐야? 면이 면이죠? 국수 같은 거? 이건 뭐야, 이건?
몰라.
야, 여기 길동 여기는 좀 바닥.
여기는 또 이제 바닥이다. 여기는. 응?
길동시장만큼 길은 거 아니야? 길동시장 좀 짧겠지? 여기는 바닥에 놓여 있어서 바닥에다 이렇게. 정면인가? 아, 그래, 죽순.
죽순.
야, 이쪽에서 뱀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이런 거 뭐 말린 거네.
오징어 말린 거다.
오징어 말린 거네. 오징어. 야, 이 고추 봐라, 고추. 고추 아니야, 이거? 이거 뭐 매운 거. 다양하다. Cucumber.
เราเหมือนบ่มา
Cucumber 오이야, 이거. Cucumber. 내 생각에는 가지. 이게 뭐 육포인가 보다. 이 게를 이렇게 묶어놨어. 게를.
게.
게를 묶은 거야. 그냥 파인애플도 있고 여기 마른 것들이 많이 있네. 이게
딸기도 많이 나오네.
딸기, 깔끔해. 가져가 봐, 잠깐.
끕니까?
아니야.
ไปเรื่อยๆได้ตู้นั่นก็ได้
<coughs> 여기는 이제 먹는 게 아니고, 여기 다 있어.
아, 이 마른 것들이 많다. 이 마른 거.
응. 이거 육포 같은 건가 봐.
육포인가 봐, 이거. 육포. 육포 같은 거 뭐.
여기도 크고 이리도 있다. 이리 쫓아보자.
어?
이리 엄청 크다.
저쪽도. 야, 길동시장보다 더 크다.
방이 더 크구만.
어?
방일이 더 크다.
어. 길동시장보다 더 커. 엄청 크네, 시장.
광주에서 그 오신 분들이 어마어마하다고 했지, 여기가.
어.
거기는 시장.
어, 여기 시장이.
그 방비엥 시장 지금.
방비엥이 문제가 아니라 한국에 있는 시장보다 더 크다. 야. 골목골목 시장이. 그럼 여기가 인구가 많은가 보다. 어?
응.
이 시장이 굉장히 커. 이 인구가 많으니까 이렇게 많아서 사람도 많잖아. 이건 뭐야?
저 메뚜기 아니야?
메뚜기, 메뚜기도 있고, 저 메뚜기. 메뚜기도 있고.
这种是小米椒，
너무 귀엽다 이거.
땅콩 이렇게.
这种叫小米椒。
여긴
นี่คนเก็บปฏิบัติจานนั่นเองตัก
7만 키.
ตัก
정리를 잘했어. 그냥 저기가 아니야. 족발이다, 족발.
아, 조그만 하나.
족발.
진짜. 이야.
응, 족발 하얀 깨끗하게. 찰밥. 저기 우리 그 베트남에서 저렇게
บ่ล้างมีแต่ว่า เรา ผ้า
응,
팔았잖아.
น้ำแล้วก็เสร็จแล้ว ก็ยึง
맛있었어.
어.
ไว้แรงมาแล้ว ก็
엄마 딸기 너무 귀엽다.
응, 응.
딸기 하나 사볼까?
เช็ดมานั้น
How much?
เอาน้ำคันเฮาอันล้างนั่น
응.
아니.
มันติดใช่ป่ะเอาก็เอาผ้าจุ่มน้ำเช็ดเสร็จแล้วก็ไปยึงไว้แรงมาเก็บออกมา
5만 개.
5만 동, 지금 하우스에서 나와서 그런가 봐.
응.
아닌가?
응, 개 비싸대.
เออล้างบ่ได้ล้างแล้วมันติด
너무, 이게 다 이 개야.
응.
개를 이렇게 다 묶었네.
저거, 저거 쥐야?
개. 쥐, 쥐. 쥐, 쥐.
<laughs> 살아있어, 살아있어.
응, 살았어, 쥐. 이게 나무 이런 거, 저기, 이 뭐 차 끓여 먹는 뭐,
향 뭐 그 나는 거 같다.
ບາງຂາຍໝາກພັນກີບເນາະ ໄດ້ຫຼາຍໂອ້
개미 없는데? 개미 없어. <laughs> 저기 도로 끝까지, 응? 저 도로 끝까지야.
와.
아, 굉장히 시장 크네, 진짜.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오징어인가?
깜짝이야.
뱀자.
영지버섯 있다. 어머, 이거
이건 뭐야? 매미 같은 거 아니야? 매미.
야, 거북이 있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ซื้อโลเส้นเอ็ดเหรอ
영지버섯도 많이 있네. 어? 저렇게 바나나를 이렇게 딱 큰 것 봐.
응.
응.
고구마는 우리나라 똑같다.
응, 고구마도, 배추, 오이 큰 거. 이런 데서 게스트하우스나 room available. Train ticket 여기 이거 팔 텐데.
음. Train ticket 여기 사네.
응. 이런 데 오면 쌀 거야. 게스트.
근데 여기 시장이 저기 있나 봐.
아, 저 끝에, 저 끝에. 큰 길.
아니, 덕질 안 했다고.
어.
거기는 금방 없어지잖아.
ມັນຍັງມັກຂາຍໄດ້ມັກ
새우. 사람 다니는 길인데 완전 시장이네.
여기는 이렇게 낱개 포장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파 조그만하게 묶잖아.
응.
이런 거 봐봐.
많이 안 쓰니까.
조그만하게.
응.
파 이렇게 묶어서 웃긴다 여기는 진짜.
딸기가 5만 5천 4,500원.
3,500원.
어?
3,500원.
어, 5, 5, 35, 3,500원.
ดีแล้วเจ้าน้อยก็ไล่กับบ่งามหน่อย
아, 젓갈 냄새 난다. 죽순. 아, 이쪽으로 들어가고 저리도 들어가도 되고. 어. 자, 우리 바깥쪽으로 나왔네? 많이 왔구나. 저기 한참 우리가 저쪽으로 좀 아니, 이쪽으로 가면 저기 끝에 아니 그 야시장이거든 여기가.
우리 뒤로 이렇게 걸어갔던가? 어. 메콩강? 어.
야시장 여기까지만큼 걸어왔으니까 아직도 이쪽 더 더 이쪽으로 더 걸어가야 되잖아. 아까 시장이 또 있잖아.
어, 어.
그러니까 엄청 큰 거야.
우리 지금 집에 가려면 이리 가야 되는 건가?
아, 이쪽으로.
거꾸로 가야 돼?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정말 크다 여기. 반파캄 스모크커피. 우리는 이제 이쪽으로 그 사원을 보러 가려면 여기 걸어가야 돼. 당신 얘기한 이게 메인, 이게 십자로 해서 이게 메인 같아, 메인 도로 같아.
어. 그래. 우리가 지금 아니 우리 그 짐 때문에
응, 지금 몇 시야?
이제 9시.
그러면 10시, 11시. 응.
그럼 여기서 또 간단하게 가볼 만한 데가 어디가 있냐?
아니, 이 동네 저 강변 쪽으로 아까 저 사진 찍는 사람들 어제 봤던 사람들인 것 같은데.
뭐.
그 강변 쪽에 가서 그 카페를 이제,
어. 어.
아, 근데 여기 사람 많다 진짜.
응?
그지?
어.
복조 다른데
방비엥보다 많네.
비안티안보다 더 많다. 그지? 이 시간이어서, 아, 오늘 일요일이어서 그러나? 토요일?
아니야. 오늘 토요일.